청나라의 변발은 단순한 머리 모양의 유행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권력과 복종을 상징하는 정치적 도구이자 문화적 강제였습니다. 청나라는 1644년 만주족이 명나라를 멸망시키고 중국 본토에 새로운 왕조를 세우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본래 유목민족으로 말을 타고 활을 쏘는 데에 적합한 형태의 변발을 해왔습니다. 머리 앞부분은 민머리로 밀고 뒷머리는 길게 땋아 등을 따라 늘어뜨리는 이 머리 모양은 전통적인 만주족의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명나라 백성들, 즉 한족은 오랜 유교 전통에 따라 머리카락을 부모에게서 받은 몸의 일부라 여기며 함부로 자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변발은 단순한 외모의 변화가 아닌 그들의 정체성과 문화를 부정하는 일이었습니다. 청나라는 이 변발을 복종의 상징으로 삼았습니다. 1645년 청의 섭정왕 도르곤은 머리를 자르지 않으면 목을 자르겠다는 뜻의 류두부류발, 류발부류두는 포고를 내려 전국적으로 강제 변발을 시행했습니다. 이는 수많은 저항을 불러왔고 많은 한족 백성들이 이를 거부하다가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결국 변발은 단순한 머리 모양을 넘어 피지배 민족에게 지배자의 문화를 강요하고 충성을 강제한 상징적 제도였습니다. 이후 청나라 260여 년의 통치 기간 동안 변발은 한족 사회 전반에 퍼지게 되었고 그 머리 모양은 지배 질서의 일상화된 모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20세기 초 신해혁명을 거치며 청나라가 몰락하자 한족들은 가장 먼저 변발을 자르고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변발은 그렇게 억압의 상징에서 해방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